그렇습니다. 자, 지금 그 1라운드 인천 돌풍의 주인공 김온아 선수에게 1라운드 MVP가 주어집니다.
네.
자, 1라운드 정말 좋은 활약. 지금 뭐 득점, 어시스트 그리고 두 개 합쳐서도 1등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1라운드에서는 김온아 선수를 따라올 만한 선수가 없었는데 다만 신인 선수죠. 광주도시공사의 강경민 선수가 바짝 추격을 해주고 있는 모습은 보이고 있지만
자, 인천이 초반에 안 좋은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을지.
자, 잘 쓰죠?
김온아 돌파!
네.
역시 이 분위기는 에이스가 해결해 줍니다.
원선필 선수가 센터 쪽에서 볼을 받아주러 왔기 때문에 수비 선수가 그쪽을 더 신경을 쓰면서 지금 바깥쪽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같이 묶어주기 때문에 위험한 파울이 덜 나옵니다.
자, 김온아, 리오니 언더슛.
네.
아, 성공했습니다. 리오니가 가운데서 김온아에게, 김온아 돌파!
자, 돌파죠.
자, 역시 차분하게 골을 성공시키는 김온아. 자, 김온아 선수가 오늘 경기 전까지 72골을 넣었거든요.
네.
7경기, 경기당 몇 골이죠? 10.2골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2분간 퇴장과 7m 도로가 동시에 이어집니다.
자, 9대8 한 점 뒤진 인천 김온아가 7m 도로 성공시키면서 동점을 다시 만듭니다. 박수를 치면서 카리스마 넘치게 선수들을 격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또 선수들이 또 힘을 얻게 됩니다.
자, 오늘도 김온아가 터지고 있습니다. 김온아 벌써 5골. 자, 계속해서 인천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수비가 조직적으로 움직여줬었는데 비었어요.
아, 이번에도 김채선 선수가 끝까지 공을 보면서 슛을 성공시켰습니다.
아, 네. 삼척의 우세한 분위기였죠.
아, 한미슬이 놓치고요. 인천 빠르게 돌파. 김온아 1대1. 김온아가 성공시킵니다.
네.
자, 15대9 인천이 확실하게 점수를 벌리고 있습니다. 16대 11 점수는 어느새 5점 차까지 벌어져 있고요. 그 중심에 김온아가 있습니다. 아, 뭐 오늘 경기 몰아붙일 땐 거세게 몰아붙입니다. 자, 인천 다시 공격 시작합니다. 어려울 때마다 계속 활약을 해주고 있고 김온아 선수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1m 들어오는 김온아가 던지겠습니다. 올 시즌 득점 1위 김온아. 김온아 역시 완벽하게 속이면서 후반전 첫 번째 득점, 오늘 경기 8골째 득점합니다.
네.
7번 장은주는 2분간 퇴장.
자, 지금 결정적인 순간에 지금 2분간 퇴장은 삼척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손실이거든요.
크죠. 자, 김온아가 차분하게 득점 성공. 삼척이 골키퍼를 다른 선수를 신현지 선수가 들어왔고요.
네.
김온아가 던집니다. 아, 김온아 이번에도 성공했습니다. 김온아 오늘 10번째 골 성공시키면서
불안한 점수죠. 더 벌려놔야 되는 지금 기회가 왔어요.
입니다. 김온아 돌파!
자, 7m 들어오죠.
7m 들어와 선언됩니다.
자, 반대쪽 뛰어줘야죠.
인천, 아, 삼척의 실책. 인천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류니 성공했습니다.
네.
25대 25 동점 만들어내는 류니입니다. 동점으로 만들어내는 인천 역시 저력이 있는 인천입니다.
슈팅! 아, 네.
골이 됐나요?
자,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골맛을 봤나요? 오늘 후반전에 몰아칩니다.
네, 찬스죠? 네.
자, 김온아, 오랜만에 김온아가 개인 플레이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저 feinting은 명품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김온아 지훈이에게 던집니다.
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역전 성공하는 인천 28대 29.